안녕하세요, 산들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고향만두인데, 지금 한 동네에 만두 가게가 두 개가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고향만두가 만두 맛으로 승부를 결정하자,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이제 명절이니까 만두를 빚어야겠죠? 그래서 이제 저는 먼저 온라인으로 먼저 만두를 빚어보고, 그리고 명절에 따로 빚을지 안 빚을지는 모르겠지만 먼저 게임으로 한번 빚어보겠습니다. 게임 방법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만두속을 만들고 만두피를 만들고 만두 빚기를 하면 되는데, 이제 단계별로 버튼을 이용해서 그 단계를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다음 버튼을 눌러 다음 단계로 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먼저 만두속 만들기인데 돼지고기랑 두부, 그리고 양파, 계란, 참기름, 그리고 이게 고추랑 이런 거 들어가는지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고추랑 마늘이랑 대파까지 넣어볼게요. 근데 원래 이렇게 안에 이렇게 실 같은 게 들어있나? 반죽은 밀가루랑 물이겠죠? 모양이 여러 개가 있는데 저는 쭈구리 모양으로 하겠습니다. 되게 맛있어 보이니까. 그리고 쭈구리 모양이고 프라이팬에 구워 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아저씨가 드셔보시고 만두를 평가해 봅니다. 모양과 조립, 아, 모양에 따른 조리법이 따로 있나 보네. 일단 속이 좀 다르, 속이 잘못됐다는 거는 알겠는데 하나씩 빼볼게요. 돼지고기, 두부, 양파를 원래 넣었나? 양파가 원래 들어가 있었나? 혹시 모르니까 한번 빼볼게요. 계란, 그리고 참기름은 제가 만두를 먹을 때마다 그 참기름 맛이 났던 것 같기는 한데, 아, 참기름은 찍어 먹는 소스인가? 그 매운 고추를 함부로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저씨가 아까 기침하시는 거 보니까 매운 걸 잘 못 드시는 것 같아서 매운 고추랑, 근데 마늘은 한번 넣어볼게요. 마늘이랑 대파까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참기름이랑 빠진 게 참기름이랑 매운 고추죠. 그리고 반죽은 아까 얘기 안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밀가루랑 물로 해서 똑같이 가겠습니다. 보니까 이게 조리 방법에 따라서 다른 거 보고 보니까 이게 보통 만둣국에는 이렇게 또아리 모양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튀김으로 먹고 싶어가지고 쭈구리가 아니었으니까 긴 반달 모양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긴 달걀 모양, 긴 반달 모양으로 후라이팬에 굽기로 하면, 어? 왜 기침을 하시지? 네, 이번에는 만두 속맛만 아저씨가 이상하다고 했는데 만두속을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돼지고기 두부까지는 맞는 것 같은데 계란이 안 들어가나? 계란이 안, 계란을 못 봤던 것 같기도 하고, 마늘은 이제 돼지고기 잡내를 잡아줘야 되니까 들어가겠죠, 한국인이라면. 대파, 대파가 들어가나? 다시 한번 해볼게요. 대파까지. 참기름, 이번에 빠진 게 양파, 양파가 빠졌습니다. 이런 과자 같은 거는 안 들어가겠죠? 마요네즈랑 고추장, 마요네즈, 옹스장, 에이스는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쳐다도 보지 않겠습니다. 양배추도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방금 했던 것처럼 긴 달걀 모양으로 후라이팬에 굽기. <laughs> 왜 자꾸 기침을 하실까? 다시 돼지고기, 두부, 양파, 마늘, 아까 하지 않았나? 대파, 이렇게 핵심 재료만 넣겠습니다. 긴 반달 모양으로 후라이팬에 굽기.
뭘까요? 만두 속맛이 계속 엉망이라고 하는데, 돼지고기, 양파, 계란, 참기름, 두부. 아, 두부가 빠지나? 두부가 들어가야 돼, 맛있을 것 같은데. 마늘을 빼볼게요. 마늘을 빼보고 대파까지 넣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마늘이 좀 문제인 것 같아서 똑같이 조리법이랑 만두피 모양은 똑같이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게 할 때마다 계속 속맛만 이상하다고 하셔가지고 뭐가 문제인지 찾기가 힘드네요. 두부, 양파, 위에 줄만 일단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위에 줄 다섯 개 원래 하려고 그랬던 이게 튀기고 삶고 하는 거에 따라서도 속이 달라져야 되나? <laughs> 만두 속맛이. 다시 돼지고기, 두부. 근데 이게 핵심 대- 재료만 들어가면 되는 건가요? 그걸 모르겠네. 이 과자들을 그냥 넣진 않아, 않으셨을 것 같긴 한데 이게 핵심 재료만 들어가도 성공으로 인정을 해주시는 건가? 근데 그럴 거였으면은 처음부터. 아, 어렵네요. 마늘 너무 매우셨나? 매우셔서 기침을 하신 건가? 양배추, 양배추 한번 넣어볼게요. 양배추 좀 순하게. 양배추, 돼지고기, 두부, 양배추, 아, 계란, 계란 후라이 말고 후라이로 하나 원래? 돼지고기, 두부, 양배추, 계란, 마늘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참기름까지, 참기름까지 넣어볼게요. 이게 계속 속 모양이 똑같아서 잘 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음, 어렵네요. 두부, 양배추, 양파, 계란, 참기름, 마늘, 대파까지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밀가루에 물. 아, 너무 어려운데? 아, 예, 아저씨가 매우, 매우신 건지 아니면 좀 맛이 좀 부족한 건지 그런 걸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런 피드백이 좀 아쉽습니다. 음, 다시 한번 돼지고기, 두부를 빼볼게요. 양파, 양배추, 계란, 참기름, 마늘, 대파. 아, 속 모양이 똑같은 걸로 봐서 이거 계속 틀린 것 같은데 뭔가? 이게 대파를 넣어서 이게 대파 채인가요? 어렵습니다. 다시 대파를 빼고 이렇게만 넣어볼게요. 아닌데 저 대파가 아닌데? 저 실 모양 뭐지? 뭐에서 저 실 모양이 나오는 걸까요? 세 개만 넣어볼까? 아, 그냥, 그냥 모양이 이런 거구나. 근데 어떻게 보면은 저게 약간 힌트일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넣었을 때 나오는 저 모양이 전부 다 넣었을 때 저 속 모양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분석을 해봅시다. 실 모양은 대파일 거고, 이 작은 점 같은 거는 마늘이 아닐까 싶은데, 마늘 그리고 요 초록색 점, 초록색 점이 뭘까?
초록색 점이 뭐였을까요? 초록색 점. 양배추? 양배추 간 건가? 아, 양배추라고 생각이 되는데 저는. 그러면 다시 돼지고기, 양배추, 마늘, 대파, 그리고 약간 그 덩어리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그게 두부가 아닐까 싶은데 아까 이거 했었나? 했었나? 너무 많이 해가지고 기억도 안 납니다. 이렇게 다섯 개 한번 넣어볼게요. 제 생각에는 아까 그 모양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 똑같이 긴 반달 모양의 후라이팬. 오오오! 오! 진짜 성공했네? 와! 자, 이렇게 고향만두 한번 맛있게 빚어봤습니다. 네, 여러분도 추석 잘 보내세요.